방외자의 시간여행. 서울 종로구 안국동 사거리에서 삼청동 방향 조금 안쪽으로 공예박물관이 있다. 공예박물관이 생기기 전에는 2017년에 서울 강남구 세곡동으로 이전한 풍문여고가 있던 곳이다. 주소는 서울 종로구 안국동 175-2다. 이곳은 원래 1450년 세종대왕이 가장 아끼던 막내 아들 영응대군에게 좋은 자리를 찾아 집을 지어준 곳이다. 세종은 자신이 지어준 이곳 영응대군의 집에서 말년을 머물다 세상을 떴다. 이후 이곳은 세종이 신중을 기해 선택한 길지에다가 최고의 자재들로 정성을 더한 집이었기에 왕족들이 선망하는 최고의 장소가 된다. 그런 장소인 만큼 성종의 형 월산대군도 이 집에 살면서 연경궁이라 이름을 붙여주었고 인조는 맏딸인 정명공주와 사위에게 이터를 주고 100칸이 넘는 살림집을 지어준다. 그 후로 정명공주의 자손들이 융성하면서 별궁터는 조선 왕실가의 확실한 명당으로 자리를 굳히게 된 것이다. 이후 숙종의 아들 연령군도 이 집에서 살았고 순종은 이곳에서 두 번의 혼례를 치르기도 했다. 고종은 1880년 역대 왕실 왕족들의 최고 길지로 꼽혔던 이 집을 크게 확장해 별궁을 지었는데 이것이 바로 안동별궁이다. 안동별궁에는 주요 건물인 정화당, 경현당, 현광루와 부속 건물들이 있었다. 별궁은 왕이 사신을 접대하거나 귀빈을 맞아들이기 위해 특별히 마련한 궁궐 밖에 지은 별도의 궁을 말하는 것으로 당시 그곳의 지명인 안국방 소안동에 있었기에 이를 합쳐 안동별궁이라 불렸다. 1882년 2월 22일 고종 당시 안동별궁에서는 순종이 되기 전에 왕세자 이척과 나중에 순종효 황후가 되는 세자빈 민씨와의 가례가 치러졌다. 즉 조선 왕실에서 간택된 왕비와 세자 등을 신부집에서 직접 맞아오지 않고 별궁에서 맞아오는 국가의식인 별궁친영이 행해진 것이다. 그러나 세자빈은 명성황후 시해 사건의 충격으로 아쉽게도 왕세자가 순종황제로 즉위하는 것을 보지 못하고 1904년 세상을 뜨고 만다. 황제 자리에 오른 순종 황제는 1907년 자신이 25년 전 가례를 치렀던 안동별궁에서 순정효황후가 되는 윤태경의 딸 윤씨와 다시 한번 가례를 치르게 된다. 이렇게 왕실의 공식 행사를 하던 대표적 장소로 역할을 한 안동별궁은 한일병탄 이후로 그 기능을 잃었고 별궁은 궁녀원 애시, 나인들이 지내는 처소로 바뀌었다. 1930년대의 안동별궁은 명성황후 집안인 민대식과 광산을 운영하던 최창학의 소유가 되면서 부지가 쪼개졌다. 최창학 소유의 대지는 세월이 흐른 뒤 1970년대에 건축가 김중업의 대표작 안국빌딩이 세워지게 된다. 민대식은 소유한 대지에 휘문수학교를 세웠고 휘문수학교와 바로 옆에 경화여학교와 합쳐진다. 그 학교가 지금의 풍문여자중고등학교의 전신인 것이다.
2017년에는 강남으로 이전한 풍문여고 교사를 리모델링해 지금의 공예박물관이 된 것이다. 1965년 8월 31일 운동장 확보와 교사 신축을 위해 안동별궁의 주요 건물인 정화당, 경현당, 현광루와 부속 건물들이 해체되었는데 부속 건물 중 일부가 아직 그 자리에 남아있고 정화당은 서울 강북구 우이동, 현재 메리츠화재에 팔려 우이동 솔밭공원 뒤 메리츠화재 연수원의 일부가 되었다. 현광루와 경현당은 풍문학원 이사장 민병도의 개인 별장과 자신이 회장으로 있었던 골프장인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의 한양컨트리클럽 신코스 18번 홀로 옮겨져 수영장 관련 건물로 사용되다가 2006년 무렵 존재 여부가 확인되었고 이후 문화재청에서 매입 후 복원하여 현재는 충청남도 부여군 한국전통문화대학교 교내로 또 한 번 이전하여 모습을 유지하고 있다. 몇 백년간 감히 아무나 밟아보지도 못한 땅을 지키던 이 건물들이 기억하는 시간들은 어떤 모습일까 궁금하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방외자의 시간여행.